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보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주제는 어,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예요. 제가 그동안 어렸을 때거나 이제 성장해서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 꿈에 대해서 되게 자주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동안의 제 꿈은 평범하게 사는 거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남들과 다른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슬퍼했기 때문에 주말에 뭐 아니면 학교 끝나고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뭐 친구랑 생일 파티도 하고 뭐 친구랑 학교 끝나고 같이 놀다가 집에 늦게 가기도 하고 뭐 그런 게 일단 전 되게 부러웠고요. 엄마, 아빠, 할머니, 뭐 전 뭐 다 가족, 삼촌, 이모, 뭐 고모 막 이렇게 다 같이 어디 여행을 가거나 방학 때 가족끼리 여행을 가고 뭐 유럽, 뭐 해외 여행 가고 그런 친구들 되게 부러웠고, 일단 집에 가족 사진이 걸려있는 게 전 제일 부러웠거든요. 그러면서 그냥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같이 성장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제일 부러웠고, 대학교 가서는 그런 게 좀 부러웠어요. 딸이랑 엄마랑 카톡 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별거 아닌데 뭐 옷을 하나 사더라도 엄마 이거 어때? 막 약간 이런 거, 엄마 나 지금 집에 가는 길 막 이렇게 하면서 엄마랑 막 친구처럼 막 인스타에도 가끔 보면 뭐 어, 엄마 용돈 줄 때까지 나 숨을 안 쉴 거야 막 그러니까 엄마 그럼 뒤지든지 약간 이런 <laughs> 이런 웃음 웃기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었고, 그래서 저는 그런 그냥 그 사소한 것들이 되게 저의 꿈이었어요. 모든 순간이. 남들에게는 평범한 모든 순간이 저한테는 꿈이었는데, 어, 이제 크면서는 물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평범하게 사는 것보다 이제는 열심히 잘 사는 거에 초점을 두고 있지만, 그래서 제 오랜 시간의 꿈은 평범하게 사는 거였고, 저는, 어, 그 평범하게 사는 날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 중에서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꿈이 평범하게 사는 거예요. 오십 대 주부도, 삼십 대 아가씨도, 사십 대 아저씨도, 심지어 육십 대 분들까지도. 남들하고 똑같이 평범하게 살면 남편이 있고 아이가 있고 집이 있고 직장이 있고 맞벌이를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오히려 그분들은 인생이 재미가 없다고 말해요. 따분해요 선생님. 그냥 맨날 똑같은 일상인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을 보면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애들 잘 크고 있고 남편 직장 잘 다니고 있고 나도 뭐 돈 벌고 있고 돈 나갈 거 나가고 뭐 내 집 있으니까 대출금 갚으면서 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큰 걱정도 별로 없고, 선생님 전 너무 인생이 따분해요. 그럼 제가 그러죠. 지루하시죠? 되게 맨날 똑같고 막 그러니까. 근데 그런 본인의 삶이 누군가에겐 꿈이에요.
얼마나 행복해요. 가정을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팔자가 참 잘 타고나신 겁니다. 제가 이게 비꼬는 게 아니라, 그러면 아, 그런가요? 또 그런 것 같긴 해요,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보통의 분들은 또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저도 남편이 좀 돈 좀 벌어왔으면 좋겠고 새끼들이 속 좀 안 썩였으면 좋겠고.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정의 모습이 꼭 평범하다는 일반화를 시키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평범이라는 기준이. 제가 가진 평범의 기준은 그거고 대부분의 분들도 그런 삶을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해본 거예요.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본인의 꿈은 뭐예요? 이게 그냥 뭐, 뭐가 되고 싶어요? 이거 말고 어떻게 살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댓글에 남겨주실 거죠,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의 잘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나이를 떠나서 지금 이 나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꿈은 무엇일까? 그거를 한번 댓글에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수진보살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볼게요. 왜냐면 제가 매일 듣는 얘기긴 해도요, 굉장히 저도 궁금하거든요. 다양한 꿈들을 듣지만 되게 궁금해요. 궁금하고 지금으로서 저는 평범한 것보다 어, 열심히 살고 싶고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랬잖아요. 누구나 다 똑같이 살 순 없지, 없지 않을까요? 맞아요. 누구나 다 똑같이 살 수는 없어요. 내가 나의 이 필드 안에서 충분히 잘 살아내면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면 돼요. 살아가는 것보다 우리는 살아낸다는 표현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견뎌내고 이겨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은 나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나의 인생과 또 싸우는 중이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 과정들이 다 헛된 시간이 아닐 거예요, 분명히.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시면 그만큼의 대가는 분명히 있을 거고 어, 그런 꿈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힘내시길 바랍니다. 수진보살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수진보살도 제 꿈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래서 맨날 우리 점 얘기하는 것보다 이런 인생 얘기도 조금씩 하고요. 그런, 그렇게 살자고요. <laughs> 네, 여러분, 어, 꼭, 꼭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댓글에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도 제 영상 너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진보살이 항상 멀리서나마 여러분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감명 깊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고 댓글을 잘 안 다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와서 얘기하시더라고요. 보살님 잘 보고 있어요. 저 봤어요. 그리고 막 우리 신도들은 보면 댓글을 안 달아요. 참 이상하죠? 와서 얘기해. 그래서 어제 아구찜 먹을 때 막 그랬어요. 그래서 뭐, 뭐, 뭐 먹을 때 막 그랬어요. 보살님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우리 신도들은 댓글을 안 달아. 다들 입이 무거운 분들이에요. <laughs>